안녕하세요. 저는 GS리테일에서 신입 채용 담당하고 있는 이세미 매니저입니다. 저는 GS리테일 채용 파트에서 채용 기획, 그리고 채용 브랜딩, 신입사원 채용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GS리테일 공채 같은 경우에는 일 년에 세 번 이상 진행되고요. 한 번 진행할 때마다 서류 전형, 역량검사 전형, 일 차 면접 전형, 이 차 면접, 최종 합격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공고가 시작되기 전에는 저희가 채용 브랜딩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더 많은 지원자분들을 모시기 위해서 학교뿐만 아니라 저희 리테일의 차별화된 스토어인 도어투 성수점에서 특별한 채용 설명회를 진행하기도 합니다. 사업부마다 채용 전형이 다르기는 한데 저는 이제 편의점 사업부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홈쇼핑 사업부도 마찬가지로 이제 편의점처럼 여러 가지 전형을 거쳐서 공채를 진행을 하는데 이제 편의점처럼 대규모 오에프씨를 뽑는 건 아니고 매번 이제 채용하는 직무가 달라집니다. 쇼핑호스트의 경우에 본인 촬영 영상, 피알 영상을 업로드해서 포트폴리오로 제출을 하기도 합니다. 슈퍼는 연에 한 세 번 정도 인턴 채용을 하고 있습니다. 슈퍼는 편의점이랑 다르게 이제 바로 정규직 사원을 채용하는 게 아니라 인턴십 과정을 거쳐서 이제 최종 정규직 사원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저희 자기소개서 문항 같은 경우에는 저희 GS리테일의 인재상인 지에스웨이를 기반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지에스웨이에는 총 여덟 가지 항목이 있고 이 각각의 항목들을 자기소개서 문항에 녹였습니다. 그래서 자기소개서 쓰시기 전에 저희 지에스웨이 항목에 어떤 게 있는지 좀 살펴보시고 각각의 항목과 내 경험을 연결시켜서 어떤 점을 내 강점으로 강조시키면 좋을지를 좀 눈여겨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게 신입사원 면접인 만큼 고도화된 전문성이나 직무 지식을 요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첫 번째로 회사에 대해서 잘 알아야 되고, 그리고 두 번째로 회사에서 내가 이 직무를 수행할 때 어떤 식으로 잘 발휘할 수 있을지, 그리고 내가 이 회사에서 어떤 걸 좀 더 발전시킬 수 있을지를 많이 강조를 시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이 이제 지원 동기를 말씀하실 때 지에스이십오가 내 삶에 가까워서, 그리고 지에스이십오가 나에게 친근한 존재고 대한민국에서 대표하는 편의점이라서 라고 말씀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그렇게 좀 광범위한 동기보다는 정말 내가 지에스에 들어와서 내가 이 회사에서 뭘 하고 싶은지를 좀 명확히 말씀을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지금도 있어요. 지에스 이십오 씨라고 말하면 좀 강점 요소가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저희 편의점 업계마다 부르는 용어가 다른데 저희 편의점 이십오 같은 경우에는 영업관리자를 오에프씨라고 부르고 이렇게 차별화된 용어를 쓰는데 그 용어를 혼선해서 얘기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어서 C는 점주라고 표현을 하는데 저희는 경영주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그래서 이런 단어 선택의 차이로 우리 회사의 관심도가 드러날 수 있기 때문에 면접 준비하실 때는 GS리테일, 지에스 이십오에서 쓰는 용어가 뭔지 꼭 잘 확인해 보시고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GS리테일에서 가장 강조하는 부분은 아무래도 인재상과 직무 역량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인재상은 저희 GS value와 GS way를 잘 실천하는 인재이고, 직무 역량 같은 경우에는 공고에 명시되어 있는 직무 역량이 있습니다. 이 직무 역량과 GS way 중에 중복되는 항목이 몇 가지 있는데요. 그중에 하나를 예를 들면 소통 역량 예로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에프씨 직무 같은 경우에는 다른 사람과 얼마나 잘 소통하고 나이대에 구애받지 않고 다양한 연령의 사람을 만나서 나만의 소통 스킬을 잘 발휘할 수 있는지를 좀 중요시 여깁니다. 그래서 각각의 공고 그리고 각각의 직무별로 중시하는 역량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 역량을 꼭 한 번씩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GS리테일에서 하고자 하는 게 명확했습니다. 바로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가장 주된 업무 중에 하나인 채용 브랜딩인데요. 제가 구직자로서 GS리테일에 대해서 알아봤을 때 리테일의 채용 브랜드라든지 채용 브랜딩 활동이 좀 미비한 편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면접 볼 때 제가 만약에 입사하게 된다면 GS리테일만 채용 브랜드를 구축하고 브랜딩 활동을 많이 해서 채용 시장에서 입지를 다져나가겠다, 이런 식으로 제가 할 수 있는 영역, 하고 싶은 영역을 좀 위주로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채용 준비하시는 분들도 리테일에서 어떤 일을 하고 싶은지를 좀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GS리테일에 와야 하는 이유는 두 가지로 꼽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우선은 첫 번째, 초봉입니다. 여러분들 가장 중시하시는 연봉인데요. 저희가 다른 편의점 업계에 대비해서 가장 높은 수준의 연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신입사원으로 들어오셔도 손색 없을 <laughs> 정도의 연봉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들어오셔서 높은 수준의 보상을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저희 GS리테일은 구성원분들에게 끊임없는 자기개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내부적으로 육성 제도를 잘 만들어져 갖추어져 있을 뿐만이 아니라 임직원분들이 원하는 직무교육이 있다면 자유롭게 신청해서 들으실 수 있도록 원활하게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갑자기 문득 떠오른 건데 저희가 스포츠 티켓도 지원이 됩니다. 지금 가을 야구 시즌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스포츠 시즌이 되면 자체적으로 에프씨 서울이라든지 엘지 야구라든지 이런 스포츠 티켓이 임직원분들에게 지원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직원분들께서 야구를 좋아하시면 야구장에 가셔서 좋은 시간을 보내기도 합니다. 사실 저희 GS 리테일만큼 구성원을 위해 많은 것들을 지원해주는 회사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 GS리테일 채용 준비하시는 모든 분들 제가 짧게 말씀드린 팁이나 이런 거 참고하셔서 꼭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언제나 열려있는 GS리테일 채용문 지금 두드려보세요.